표박호의 괴롭힘 이후 드러났다. 태풍상사 십일 회 예고. 지난해 달콤 쌉싸름한 태국에서의 키스를 기록하지 않고 추억하기로 한 강태풍 오미선 커플. 돌아오자마자 냉혹한 현실에 맞닥뜨리는데 십 회 말미에 등장한 표박호 사장. 태풍상사의 인사기록부를 뒤지다가 차주임의 인사기록부에 시선을 멈추고 말을 듣겠냐고 직원에게 묻는데 그러자 몸이 움직였으니 마음이 움직일 거라고. 다시 말해 표박호 사장은 태풍상사의 경리일을 맡았던 차주임을 협박하든 돈으로 달래든 매수하려고 하고 있었네. 그 이유는 바로 표박호 사장이 금고에서 보관해두던 천구백팔십구 년도 수첩에 있는데 찢겨진 부분 바로 앞에 이런 게 적혀 있었다. 홍콩 오에이치아이에스에스에이치오 건 엘씨 지연으로 위약금 불가피. 거래처 미수금 내역 확인. 회수 독촉 자금 마련. 태풍상사가 맡긴 화물이 신용장 지연으로 위약금을 내게 되었는데 이는 표박호 사장이 물어줘야 할 돈인 것이고 그 위약금을 내야 할 것을 안 내고 회계를 맡은 차주임을 매수해 해당 장부 부분만 뜯어 폐기 처리하고 위장한 것. 이러한 사실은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에서 구월 태풍상사 장부를 들여다보던 강태풍도 알게 되는데 문제는 표박호 사장이 수첩을 뜯어서 써준 차용증 언젠가는 갚을 것이라 신신당부했던 그 차용증이 어디에 숨어 있냐는 것. 그 차용증만 있더라도 거금의 위약금과 지연이자를 받아낼 수 있는데 혹시라도 강진영 사장의 명패 안에 숨겨져 있는 것은 아닌지. 태풍상사는 태풍상사를 살려야 할 강태풍과 오미선이 확실한 카운터 펀치 없이 키스만 하고 공과 사를 구분하지 못하는 드라마상의 위기를 겪고 있는데 시원하게 사업에도 성공한 뒤에 연애가 성공하면 좋겠네.